안녕하세요. 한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제가 퉁퉁볼 공략을 안 올렸었는데요. 어, 올린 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그동안 바뀐 것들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퀄리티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예, 그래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따라하기 쉬운 스타터, 플레이도 쉬운 스타터, 퉁퉁볼 삼 점 이삼, 폭점 토템 하이로펀트. 예, 항상 초보분들, 비숙련자분들을 생각해서 빌드를 만들고 하려고 하죠. 예. 한퉁은 맨날 퉁퉁볼밖에 안 올려. 어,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다른 캐릭터 플레이 안 하는 거 아니고, 한퉁은 왜 토템, 한퉁님 왜 토템만 하세요? 아니, 아니, 다른 거 많이 해요. 다른 거 훨씬 많이 하는데, 단지 빌드 공략 같은 거는 내가 안 올려도 다른 유튜버분들이 많이 올리잖아요? 예, 영상 잘 좀 만들지도 못하는데. 음, 단지 근데 제 퉁퉁볼은 어, 제 originality가 있는 빌드가 되겠고요. 또 제가 안 올리면 누가 올리겠어. 그리고 제가 진심으로 좋은 스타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플레이하기 편한 정도의 그 딜탱 밸런스 생각하면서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올리는 겁니다. 안 올리면요, 방송에 질문이 너무 많이 올라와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한퉁인 거 알고 계시죠? 음, 어, 트위치 이제 철수한다고 하는데 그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 빌드 장단점 얘기해야죠. 스킬 구성, 아이템 구성 다 얘기해야죠. 빌드 자잘한 설명 더 하고요. 마지막에 POB 어떻게 찍는지 보여드릴 거고, 아, 영상 설명, 영상 올린 밑에 설명 있잖아. 그 설명에 POB 주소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복-, 긁어다가 복사해다가 그 클릭하, 그 주소를 클릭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주소를 복사해서 피오비에다가 그 아시죠? 불러오게 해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죠. 장점! 낮은 템 수준에서, 아, 뭔 소리냐. 템빨 덜 받는다 그 얘기입니다. 템빨을 많이 안 받으니까 스타터로 좋다 이거예요. 내가 뭐 백 divine, 이백 divine, 삼백 divine 있어. 그러면은 다른 거 좋은 거 많어. 굳이 퉁퉁볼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무일푼으로 시작하는 스타터일 때는 퉁퉁볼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장점 두 번째, 훌륭한 단일딜. 폭풍점사는 딜이 센 스킬입니다. 왜 세냐? 말뚝딜을 해야 되는 스킬이거든요. 말뚝딜도 해야 되는, 꼭 막 이렇게 지지고 있어야 되는데 딜도 안 나오면 그 누가 해요? 예. 근데 말뚝딜을 하는 그 단점은 토템한테 넘겨두고 나는 자유롭게 무빙하고 딜 로스가 없고 계속 때리고 있으니까 난 도망만 다니면 되니까. 그러니까 컨도 쉽고 그 얘기입니다. 단점, 취향 타는 토템. 어, 토템의 선delay가 있어요. 저는 항상 그 토템 선딜에 집중하지 말고 토템을 박아놓고 본체는, 그러니까 너님은 너님이 할 일을 하시라. 다음 토템 박을 자리 보고 뭐 무빙 치고 템 죽고 그러고 있으면 몹은 죽어있고 뭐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게 취향을 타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토템 선딜 때문에, 주문 토템 선딜 때문에 그 토템을 앞세우면서 가는 스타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성질 급한 사람 못함. 취향 많이 탑니다. 물론 피오이에 취향 안 타는 빌드는 없습니다. 하지만 토템은 좀 더 많이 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마지막 단점 눈뽕. 폭풍점사가 나온 지가 얼마나 오래된 스킬인데 그 아직도 엠티엑스가 하나도 없어요. 뭐 오토마톤 폭풍점사, 뭐 천공의 폭풍점사 그런 거 없다고 여러분들이 주주에다가 이메일 좀 써주셔야 됩니다. 아, 왜 폭풍점사 스킨을 안 만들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킬 구성, 네, 갑바의 육링크 들어가죠. 영혼의 투기준임이죠. 영혼의 투기준이기 때문에 주문 토템 보조가 안 들어가죠. 혹시 타락 육링을 처음에 초반에 쓰시거나 뭐 운 좋게 타뷸라를 먹어서 쓰시거나 음, 그럴 때는 주문 토템 보조, 주문 토템 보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여기 써있는 대로 영혼의 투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죠. 나머지 투구에다가 비전망토 사링크를 넣습니다. 사링크인데요. 강화 보조는 꼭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 천천히 여유 있을 때, 돈 남을 때 넣으면 되겠습니다. 우선순위가 낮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장갑이나 신발 색깔 맞추기 편하신 대로 하면 되겠죠. 사링크 일, 신비학자 낙인, 암징, 엄서, 마무리 타격. 마무리 타격 일 레벨, 레벨 올리지 마세요. 민, 민첩 요구치만 올라가요. 나머지는 그냥 이십 렙 하면 되겠죠. 추가 저주 이후 돼 있는 건요. 그러니까 추가 저주 나중에 금금금 성유, 추가 저주 성유 쓰지, 않, 쓰지 않습니까? 이따 설명하겠지만은. 근데 암징하고 전도성이 들어가요. 근데 전도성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전도성 우선해서 쓰시고 암징은 음, 나중에 추가 저주를 먹은 다음에 이제 낙인 묻혀서 쓰면 되겠다. 그 얘기지요. 그리고 사링크 두 번째, 미끼 토템, 자중 토템. 이거는 사링크일 필요는 없고 이 링크, 이 링크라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전도성과 사술의 꽃. 근데 미끼 토템이 안 먹는 보스 있잖아요. 뭐 메이븐, 뭐 사이러스, 뭐 그런 애들, 총주교 포식자 그런 애들 있죠. 그런 애들 상대할 때는 gem swap을 하게 됩니다. 뭐 gem swap 생각하면 사링크 해야 되겠네. 사링크 하면. 그때는 주문 토템 보조를 그 swap 장비에다 뒤쪽에다 끼워 놨다가 이럴 때 싹 꺼내갖고 끼는 거예요. 미끼 토템을 빼고. 그래서 미끼 토템 대신 주문 토템 보조 들어가고, 신년파도 가충전이 원래 그 덧보조 껴가지고 무기나 방패에 들어가거든요. 그거 빼다가 박아넣고, 전독성 사술꽃은 그러면 사술꽃은 솔직히 없어도 되지, 보스전이면. 전도성은 다시 그 무기나 방패 원래 신년파도 들어있던 자리에 덧보조 빼버리고 넣으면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주문 토템, 다중 토템, 신년파도 과충전. 이렇게 되면은 신년파도 토템이랑 주문, 그 폭풍점사 토템이 있는 거죠. 혹시 신년파도 토템은 두 개씩 깔리니까요. 실수로 얘네들은, 얘는 그냥 신년파도를 편하게 걸기 위한 목적이잖아. 폭풍점사 토템 두 개, 신년파도 토템, 신년파도 토템 네 개 막 이래버리면은 딜 조금 더 넣, 더 넣으려다 개손해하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 주의해서 신년파도 토템 너무 많이 깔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그 토템 개수 관리 하셔야 되고, 뭐 자, 자신 없으시면 swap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덧 던져도 되는데 신년파도 노출 나름 기여도가 큰데 보스전에 덧 던지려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토템으로 편하게 신년파도 걸어라 그 얘기인 겁니다. 과충전, 어 뒤에 보조 안 써있는 것 그냥 과충전 보조인 거 알고 계시죠? 네. 하여튼 무기앤 방패 이것도 색깔 맞추기 편한 대로. 화염질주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어, 진노 영원한 축복 보조. 그 마나 점유 없이 오라 하나 켤 수 있는 거죠. 참고로 무기나 방패에 오라를 넣는 걸 싫어합니다. 왜? 무기 swap하면 꺼지니까. 근데 지금 방금 말씀드린 gem swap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색깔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기 방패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오라 이펙트 같은 거 사용해서 그 꺼졌을 때 눈에 좀 확 띄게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덧보조 신년파도 과충전은 이렇게 보스전 할 때만 쓰는 건데 그냥 뭐 센 놈 나왔을 때만. 근데 진짜 미끼 토템 안 먹는 뭐 최종 보스급 pinnacle 보스 나왔을 때는 덧보조도 그냥 빼버리고 그냥 아까 그 장갑이나 신발에 있던 전도성 사술의 꿀 넣어주면 곳을 swap해주면 된다. 그렇습니다. 아까 막, 어, 맵, 맵보스 앞에서 막 swap하고 그럴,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완전 그 사이러스 잡으러 갈 때, 메이븐 잡으러 갈 때 그럴 때만 하라는 얘기예요. 자, gem 구성 끝났죠? 네, 아이템 구성, big picture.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이에요. 원래 영혼의 투 키카자루 쓰다가 어, 노드도 좀 달라지죠? 어, 자아채찍질은 옵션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비리디 장막이, 겁쟁이 유물은요, 네, 가격 얘기 좀 드릴게요. 거래리그 기준으로. 겁쟁이 유물은요, 조금 한참 동안 비싸요. 아마 이 빌드에서 제일 비싼 템일 거예요. 근데 비리디 장막은 극초반에만 비싸고, 왜냐면 메이븐을 잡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근데 다들 메이븐은 돌달라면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가격이 뚝 떨어, 쭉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 비리디 장막만 미리 사놓고 그러는 거는 돈 낭비. 돈 낭비입니다. 겁쟁이 유물까지 사, 한꺼번에 살 돈이 모였을 때 같이 사라. 그게 currency를 아끼는 길이다. 그리고 그때 쉐이퍼의 징표 유니크 반지 있죠? 그 다음에 매직 반지. 매직 엘더 반지입니다. 매직 엘더 반지. 저게 왜 빠졌냐. 다시 한번 매직 엘더 반지입니다. 엘더 반지. 이게 비리디 장막 때문에 오른쪽 슬롯에 매직 반지를 껴야 되고, 쉐이퍼 징표 유니크 반지 때문에 엘더 매직 반지를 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겁쟁이 유물 살 때쯤 되면 쉐이퍼 징표 사는 돈은 별거 아닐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세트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타, 뭐 토템 방패, 뭐 이따가 다시 한번 그 가이드를 드릴 거예요. 뭐 장갑이나 어떻게 업글 할 건지. 자, 부위별로 짚어보죠. 뚜껑, 비리디 장막. 쓰기 전에는 그냥 레어 쓰다가 바꾸면 되고요. 갑바, 영혼의 투. 영혼의 투 쓰기 전에는 뭐 이제 그냥 영혼의 투 오링크는 싸요, 사실. 사시면 되고요. 장갑, 일반 레어 장갑 사용합니다. 근데 불씨 영액이 중요해요. 신발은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근데 장갑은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선순위, 우선순위. 장갑. 불씨는 명중시 퍼센트 확률로 낙담. 몇 프로인간 상관없습니다. 퉁퉁볼 타수 개 많습니다. 일 초에 백 번도 때립니다. 영액. 물리 피해의 십 퍼센트만 전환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퍼센트 상관없어요. 샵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전환. 그러니까 최하급 불씨, 최하급 영액 바르면 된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신발은 불씨 영액 별로 덜 중요한데, 어, 아, 장갑이나 신발이나 둘 다 이제 이속? 아, 신발은 많이 이속이지만 생명력, 마나, 저항 뭐 모자란 것들 채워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딜적으로 크게 기여하는 거 없거든요. 예전엔 엘더 신발을 신었었거든요. 지금도 엘더 신발을 신을 수는 있는데, 어, 그거는 근데 이따 설명드리자면 이젠 엘더 신발 버리기로 했어요. 쓸 수는 있습니다. 쓸 수는 있습니다만. 자, 불씨는 뭐 이동속도 등등등 영액 보시면 되는데 얘는 덜 중요합니다. 장갑을 우선적으로 맞추세요. 허리띠, 그냥 일반 허리띠 아무거나 쓰다가 겁쟁이 유물 벨트로 넘어가면 된다. 비리장막하고 세트라고 그랬죠 아까? 목걸이, 목걸이는요 그냥 레어 쓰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은 해요. 일단은 최고 고점은 아마 레어템이지 않나 싶은데 중요한 거는 생명력이나 치매, 치확, 치배, 치배가 더 중요하죠. 시전속도, 뭐 물리피해 샵 퍼센트 번개피로 추가할 때 이거 쉐이퍼에 있는 거죠. 젬 레벨 당연히 중요하고 좋고요. 뭐 관통도 붙는 그 영향력이 있죠. 음, 그리고 마나 저항, 뭐 생명력 마나 저항은 이제 피-, 근데 저항은 엔간하면 장갑이나 신발에서 맞추세요. 왜냐면 목걸이엔 더 좋은 거 붙을 게 많으니까. 목걸이 베이스, 흰민첩 베이스 써야 능력치 맞추기 편하다. 안 그러면은 민첩이나 지능이 살짝 딸릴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잘 모르겠으면 리그 극초반에야 비싸겠지만, 아 목걸이 잘 모르겠어요 한퉁님, 그러면은 용송곤립 이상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으니까. 물론 최상급 진짜 막 레어는 용성곤립보다 좋을 수 있는데, 하여튼 잘 모르겠으면 용성곤립 이상 모조품 쓰시면 된다. 당연히 폭풍점사 버전으로 쓰셔야 되겠죠. 그 용성곤립 이상 스킬별로 있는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반지는 키카자루 쓰다가, 키카자루 반지랑 그 노드 찍어서 쓰다가 나중에 이제 비리디 장막하고 겁쟁이 벨트 넘어가면 한꺼번에 세트야, 세트. 그러니까 쉐이퍼 징표, 엘더 매직 반지.
매직 반지는요, 음, 가급적이면 이제 요새 카저가 부족한 시대지 않습니까? 자수정 베이스가 제일 좋은데, 뭐 정 안 되면 뭐 쌍구석 반지나 써도 되고요. 접두사는요, 생명력 마나. 이거 중요한 겁니다. 생명력하고 마나하고 엇비슷한 게 좋아요. 아니면 마나가 살짝 더 높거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피, 다른 아이템 때문에 피통이 높고 생명력, 아니, 마나가 모자라면 마나를 접두에 챙기고, 마나가 더 높고 생명력이 많이 모자라면 생명력을 챙기고 그러면 되고요. 접미사는요, 정 템 세팅이 안 돼 있으면 저항 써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시전 속도를. 반지의 시전 속도 되게 많이 붙잖아요. 십육 퍼센트까지 붙던가? 어. 반지 접미사는 시전 속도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기 and 방패. 토템 플러스 일 방패 쓰기 전에는 쌍수 써도 됩니다. 그렇다고 뭐 꼭 쌍수 써야 되는 거 아니고 토템 방패 아무나 써도 되는데, 그래도 쌍수가 딜이 더 좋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그 공격과 수비를 둘 다 올려줄 수 있는 토템 플러스 일 방패를. 왜냐면 생명력, 생명력이나 마나 한 줄이라도 붙여주면은 또 확 달라지거든요. 그 생존력이. 자, 뭐 주요 무기 위협들, 뭐 준표, 연계표, 원소배, 시전속도 막 써놨는데, 그 방송 오시면은 방송 명령어 느낌표 무기 있죠. 예. 아, 그걸로 검색할 수 있는데, 근데 부탁 하나 드릴게요. 방송 오셔가지고요, 그냥 느낌표 무기만 딱 치고 그냥 가지 마시고요. 그 그냥 퉁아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저 왠지 그 꽂아놓은 보릿자루 된 느낌 들거든요. 예. 가서 저랑 인사라도 한번 하고, 예. 제가 뭐 이렇게 막 부담스럽게 막 뭐 이렇게 어, 어디 갔어? 막 이렇게 출석 체크하고 그러지 않으니까. 어. 아니면 이제 느낌표 무기 한번 하신 다음에 그 주소를 그 따로 하, 그 즐겨찾기 저장해 놓으셔도 되겠죠? 음. 하여튼 방패, 마, 무기는 이제 그 검색 가능하고요. 방패는 쉐이퍼 방패죠. 토템 플러스 일 붙는 거. 유니크 방패 쓰면 안 됩니다. 투코마 방패 쓰면 안 돼요. 제가 퉁퉁볼 공략 올린 그 몇 년 전 처음부터 계속 나오는 투코마 방패 쓰면 안 됩니다. 레어 방패 써야 됩니다. 투코마 방패 쓰면 마나 없어집니다. 음. 아, 그리고 레어 반지, 레어 방패를 쓰는데 그 베이스템 능력치를 잘 보셔야 돼요. 민첩 백오십오짜리 방패 사놓고서 막, 아, 이거 어쩌지, 못 끼네, 막 민첩을 올려야 되나? 그러면 안 됩니까? 사기 전에 민첩 요구치가 높지 않은 방패를. 어. 민첩 지능 베이스 그런 거는 될 수도 있어요. 민첩 지능 베이스 낮은 거는 뭐, 막 오십 몇, 칠십 막 그런 거 있으니 칠십 정도까지는 아마 괜찮을 거거든. 아슬아슬하게.
뭐 지능 베이스, 힘지능 베이스, 힘 베이스 그런 게 더 차라리 낫겠죠. 요거 능력치 주의. 자, 아이템 구성에 성유도 빠질 수 없죠. 원래 철목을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왜냐하면 추가 저주 나중에 쓰는데 추가 저주 성유 금성유 세 개잖아. 개비싸잖아요. 투명 호박 청록은 일, 제일 싼 거부터 일 번, 삼 번, 오 번 성유예요. 그러니까 철목 쓰다가 추가 저주로 바꾸면 되겠고요. 나중에 스킬 군주월이 저 성유 따라갑니다. 얘기해 드릴 거고. 주월은 이제 자학체질, 쟤는 왜 까만색이냐? 쟤도 유니크인데. 음. 진청록색 주월 타락으로 직접 얻을 수도 있다. 직접 얻을 수도 있는데 뭐 일부러 그렇다고 막 바로 낭비할 필요는 없고요. 음. 하여튼 그냥 가능은 하다라는 거 말씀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와처 주월, 감시자의 눈, 진노 와처 쓰면 되고요. 예. 일 등 옵션이 물리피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번개 피해 추가 획득. 이 등이 관통, 삼 등이 퍼뎀일 겁니다. 음. 그 다음에 불가난타 줄, 이건 이제 나중에 돈 많으면 쓰는 건데 그 마법사 파면 일 포인트 정도 이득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어 주월을 혹시 쓰게 될 경우에 그 유효 옵션들 써놨고요. 아, 그리고 여기 빠진 게 있는데 실탈의 중형. 실탈의 중형을 이따 피오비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피오비에 다 있으니까. 실탈의 중형도 나중에 돈 많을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육 링크가 항상 우선이죠. 그런 거보다는. 자, 주월 계속 중형 스킬 군주월 쓰게 되는데요. 어, 노드 여섯 개짜리만 아니면 되죠. 쉬지 않는 보초가 핵심이고요. 철목 성유를 쓸 때는 딜량을 끌어올리기, 철, 철목은 토템의 내구성을 위한 거거든. 딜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선대메아리나 뭐 다른 거, 선대메아리가 제일 좋아. 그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저주 성유로 바꾼 다음에는 철목이 없어지니까 토템 내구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선대의 보전, 이게 토템 튼튼하게 만들어주거든. 그렇게 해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쉬지 않은 보초 플러스 알파 쓰다가 나중에 그 알파를 선대의 보전으로 바꾼다. 스킬 군주월 중형. 사실 중형 스킬 군주월 쓰는 게 그 저 쉬지 않는 보초 쓰려고 쓰는 거예요. 맹공, 이속. 토템은 특성상 많이 걸어 다녀야 되는데 이동기 막 쓰기보다는 그때 이 맹공이 중요하다 그랬죠. 자, 플라스크는요, 뭐 다들 아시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저주해제 플라스크 안 쓰는 거. 그 다음에 생명력은 이제 처음엔 즉시회복, 반반회복 그런 거나 뭐 취향껏 쓰시다가 비리디 장막 쓰고 나서는 겁쟁이랑 세트니까 낮은 생명력 즉시회복 쓴다. 그게 핵심이고요. 출혈 제거 당연히 해야 되겠죠. 나머지는 뭐 이제 다들 아실 테요. 아실 거예요. 편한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세요. 음. <laughs> 자, 템 업글 단계적 가이드. 이게 템 업글이 나름 또 이제 막 체계적으로 돼야 되고 복잡하다 보니까 큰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처음에 영혼의 투 오링크 사서 뭐 한 십몇 카 하려나요? 뭐 가격은 계속 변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키카자루 세트 쓰다가, 아니면은요 솔직히 그냥 타락육링 싸게, 타락육링은요 가격이 천차만별이고 매물이 천차만별이라서 뭐 확실하게 못 드리는데, 그냥 타락육링 쓰다가 영혼의 투로 넘어가도 됩니다. 토템 방패, 영혼의 투 육링크, 토템 방패가 우선인 걸로 써놨는데 이것도 가격 따라 유동적으로 하면 되는데, 음, 토템 방패가 뒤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가격 좀 싼 보고, 보고 결정하시고요. 그래도 이제 전 대략적인 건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돈 모아서 영혼의 투 육링크 산 다음에 돈 모아서 비리장마 겁쟁이 유물벨트, 그 다음에 키카자루는 빼는 거고 노드도 바뀌죠. 그 다음에 뭐 와처 주얼, 희망의 실텔의 중형. 지금 가격 비싸고 바꾸기 어렵고, 그러니까 가성비 순서대로 나열을 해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무기는 전용 필터 아까 말씀드렸죠? 방송 오시면 보실 수 있는 거, 그걸로 자주 매물 검색. 요번 리그 중에 한 번쯤 제 필터를 또 리뉴얼 할 생각인데 아마 기존 거 써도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자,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은 그 사족이랄까. 어. 이번에 변성젬이 나왔잖아요. 퀄리, 그, 그러면서 이제 변성젬 폭점은 없어요. 근데 이제 퀄리티도 쫙 바뀌었잖아요. 그걸로 달라진 점 몰라도 됨. 아, 진짜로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는데, 어, 기본 지속 시간 늘어나면서 되게 좋아졌다는 거. 딜 확 올랐어요. 그 다음에 엘더 신발을 버립니다. 구 틱 달성 가능 공식부 있죠? 엘더 신발 쓰면 십 틱 채울 수는 있는데요. 이거에 관련한 건 나중에 제가 한번 영상을 또 올려야 되나? 하여튼 어. 엘더 신발이 근데 버린 이유가 매물이 너무 없어요. 매물이 너무 없어요. 음, 거의 만들어 써야 되는 수준이라. 그래도 혹시 엘더 신발을 신고 싶으시던가 별의 재를 혹시 생각하시는 뭐 숙련자분들 위해서 공식을 적, 적어 놓습니다. <laughs> 소수점 버림입니다. 예. 저도거대로 건, 그 계산하면 되거든요. 예. 됐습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아, 이거 하기 전에 그 POB 보여드려야죠. 예. 스킬 찍는 순서라든가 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POB 받아서 보시면요. 왼쪽 아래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막 플레임 토템, 불토템 처음 쓰는 단계부터 마지막까지 쭉 있거든요. 쭉 보시면 돼요. 처음에 일로, 처음에 당연히 퍼뎀 찍으면서 올라가야지. 나중엔 빼더라도 초반에 이게 영향 큽니다. 토템 플러스 일 찍고 요거 찍으면서 이 호까지. 초반에 원소 과부하가 괜찮아요. 이렇게 쓰다가 지속시간과 convert 사십 퍼센트를 찍으면서 폭풍점사로 넘어가고, 포인트가 쌓이면 원소 과부하를 빼고 치명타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마나노드와 이, 이 몽상가던가 같은 다이나모 이거 알죠? 수호 시간이랑 수호 스킬이랑 마나 요거랑 지속시간 다 찍고 엠오엠 찍고, 이제부터는 엠오엠 빌드인 거죠. 그 다음에 키카자루를 살, 아, 영혼의 투 키카자루 살 거 아닙니까? 키카자루랑 요노드를 찍어서 저주를 감소시키면서 더 엠오엠을 강화시키고요. 음, 사실 POB 볼 줄 아시면 지금 여기 그 단계별로 있는 거 모르고 파-, 파이널만 보고서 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갖고 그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에 가까워요. 예, 스킬 분주얼, 쉬지 않는 보초와 선대메아리. 그때는 성유가 철목이죠. 아, 근데 저, 그 성유는 지금 아이템이 이거 트리별로 다 대응이 안 돼가지고 철목, 철목 쓸 때 선대메아리 쓰는 거고, 나중에 이제 비리디 겁쟁이 가면서 요거 빼고 저주 이제 이거 안 해도 되니까 고통, 고통의 조율인가? 같은 거 찍어가지고 low life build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실타래 중형, 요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불가능한 탈출 같은 거. 불가능한 탈출 비싸요. 비싸니까 이거는 정말 마지막 완성이다 생각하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추가 저주하고 나서는 선대의 보전 사용한다고 그랬죠? 하여튼 피오비에 관한 질문, 뭐, 아, 전직 순서도 가르쳐드려야지. 전직 순서는 뭐 새로 찍으면서, 어, 토템 쪽 끝까지 찍고, 그 다음에 위에 거 찍고 밑에 거 찍고 하면 되는데, 자, 오 차 전직 궁금하신 분 계실 거예요. 솔직히 오 차 전직 같은 거 하지 말고 돈 모아서 다른 빌드 해도 되는데, 오 차 전직을 하시려면은 요 Arcane Blessing 위에 거 있죠? 비전 쇄도. 요거가 추가로 있으면 좋거든요. 사실 이거 딜 많이 오르는 거 내가 몰라서 안 찍는 거 아니고 탱딜 밸런스 때문에 이 충전 쪽을 선택하는 건데, 당연히 이거 오 차 전직은 개비싸니까 이거를 찍고 오 차 전직 jewel로 이 선대의 인도를 찍으시면 되겠죠. 음. 근데 그 앵간히 돈 모으고 남으면 또 새로 나온 거 해보고 뭐 그러는 것도 좋을 거예요. 이번에 변성템도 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자, 하여튼 어, 설명을 다 했습니다. 또 영상 끝나고 나면 막, 아, 이거 빼먹었네 그런 거 생각날 것 같긴 한데, 그 궁금하신 점이라든가 어, 뭐 이것 좀 이상해요 그런 거는요, 유튜브 댓글을 제가 잘 못 봐요. 예, 또 바빠요. <laughs> 바쁘긴 뭐, 아니, 바, 바쁘다니까 진짜로. 아무튼 그러니까 방송하느라 바쁘지. 방송 오시면요 제가 친절하게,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 드리니까요. 그 항상 방송 많이 놀러 와주시고요. 어, 음, 혹시 빼먹은 점이나 또 이제 변성젬 오늘 사실 공략 늦은 게 그 오 차까지 나왔어, 변성젬이. 그거 마지막까지 기다리느라 늦은 것도 있는데, 이번 리그 컨텐츠 관련한 거, 그 이 차 전직, 아, 그 뭐야, 추가 전직 있죠? 리그 컨텐츠로 전직하는 거. 그거 말씀을 안 드렸네. 아, 그거는요, 그 오 차 전직은, 오 차 전직이 아니라 그 리그 전직은요, 그냥 참, 솔직히 참 정보도 아직 다 모르고, 씨. 팅크는 주문이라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마법사 쪽도 솔직히 별로예요. 어, 그러니까 그 원시술사 쪽, 전직은 원시술사 쪽 하시면 되겠다. 음. 인벤도 늘어나고 얼마나 좋아? 음, 인벤 늘어나고 참으로 쭉 가면 되겠죠? 그 함성지름은 이상한 사람입니다. 토템하면서. 음. 오 차 전직 여기 이거 해놔야 되겠구나. 프라이멀리스트로 하시면 된다. 여기 있구나. 음. 요거까지 찍어서 제가 그 올리는 걸로 할게요. 자, 이게 그 영상 그 하기 전에 최대한 막 다 검토하면 하는데 하면서 한다고 하는데 항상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빼먹은 게 생각이 나요. 자, 트위치 뭐 망한다, 그 철수한다고 하는데 뭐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두 달 넘게 시간이 남았으니까 천천히 시청자분들하고 얘기하면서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자, 두서없는 공략 죄송했고요. 어, 빠진 거 혹시 있으시면 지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새 리그에서 만납시다. 고난리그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